오프닝 쇼크와 호기심 폭발, 가수 린, 발라드와 오에스티의 여왕, 그리고 이십오 년 차를 맞이한 대한민국 대표 여성 보컬리스트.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칠월 한 달 수입이 공개되자 대중은 한마디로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말이 안 된다. 금액은 구체적으로 얼마였을까요? 일억, 어, 억, 아니면 그 이상의 세계. 이건 단순히 무대에 많이 선 가수가 번 돈이 아닙니다. 완벽하게 설계된 시스템, 그리고 장르와 세대를 아우르는 전략적 확장. 그 모든 것이 맞물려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오늘 우리는 린의 칠월 수입을 단순한 액수로 보지 않을 겁니다. 그 액수가 왜 가능했는지, 어떤 구조로 설계됐는지, 그리고 그것이 음악 산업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 세 가지를 차례대로 풀어낼 것입니다. 먼저 이 이야기는 시장에서의 재검증에서 시작됩니다. 아무리 오래 활동한 가수라도 시간이 지나면 행사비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린은 그 반대였습니다. 오히려 이십오 년 차에 행사비를 끌어올렸습니다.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을 끝까지 기억해 주세요. 영상 후반에서 행사비의 실체와 그 배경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잠깐, 여러분이 행사 주최자라면 린에게 얼마를 지불하실 건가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은 단순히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행사비라는 가격표는 가수의 시장 가치, 그리고 그 가수를 바라보는 업계와 대중의 평가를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린이 어떻게 이 가격표를 다시 써 내려갔는지 그 첫 번째 단서를 살펴보겠습니다. 린의 가치 재검증. 린은 이천이십사 년 엠비엔의 음악 경연 프로그램 현역가왕에 출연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톱 일에 올랐습니다. 방송 이후 변화는 눈에 띄었습니다. 행사 섭외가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행사비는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선으로 올라섰습니다. 이 금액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당시 최상위급 인기를 누리던 전유진, 김다현과 같은 수준으로 평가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들과 나란히 선다는 건 시장 내에서 린의 브랜드 가치가 다시 최고 수준으로 인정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런 변화를 만든 걸까요? 단순히 노래 실력이 뛰어나서였을까요? 아니면 다른 요인이 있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린의 전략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녀는 발라드와 오에스티 시장에서 이미 확고한 위치를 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크고 활발한 음악 시장, 트로트 시장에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그 선택은 단순한 장르 실험이 아니었습니다. 신규 팬덤을 확보하기 위한 사업적 결정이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기존 발라드 팬과 새로운 트로트 팬이 결합되었습니다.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이중 시장이 형성된 것입니다. 이 구조는 행사 주최자 입장에서 매우 매력적입니다. 한 가수가 다양한 관객층을 동시에 끌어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역 축제든 대형 콘서트든 린은 무대를 가득 채울 수 있는 카드가 되었습니다.
결국 린의 사례는 단순한 인기 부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장의 요구를 읽고 자신의 브랜드를 새롭게 포지셔닝한 전략적 성공 사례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전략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어떻게 수입 폭발로 이어졌는지 그 실제 설계도를 공개하겠습니다. 최상위 행사비의 비밀. 린의 행사비는 현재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 금액은 업계에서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그렇다면은 단순히 유명하기 때문에 이런 가격이 형성된 걸까요? 아니면 전혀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먼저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현역가왕 출연 당시 린의 행사비는 전유진, 김다현과 동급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전유진은 터프 원, 김다현은 터프 투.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들이죠. 그들과 같은 수준의 행사비를 받는다는 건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시장에서의 프리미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린의 가치는 일반적인 트로트 가수의 가치와는 다릅니다. 그녀는 발라드와 오에스티에서 이미 정상급 위치를 확보한 상태였습니다. 거기에 트로트 시장 진입을 통해 새로운 팬덤을 만들었습니다. 이중 시장 전략입니다. 발라드 팬과 트로트 팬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구조. 이것은 단순히 팬층이 넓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행사 주최자 입장에서 관객층을 두 배로 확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대형 콘서트에서는 발라드 팬이 표를 사고 지역 축제에서는 트로트 팬이 모여듭니다. 한 아티스트가 두 시장을 동시에 커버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결국 린의 행사비는 단순한 출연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가 만들어낸 시장 장악력의 가격표입니다. 이 가격표를 유지하고 심지어 끌어올린 비결, 그것은 장르와 세대를 초월한 팬덤 결합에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 우리는 이 행사비가 실제로 어떻게 칠월에 수입 폭발로 연결됐는지 그 설계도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수입 폭발의 설계도. 이천이십오 년 칠월 린은 단순히 바쁜 스케줄을 보낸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터지는 달로 계획된 한 달이었습니다. 먼저 칠월 오일 전주 한국소리문화의전당 모악당에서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이천삼십칠 석 규모, 티켓 평균가는 십이만 일천 원, 팔십 퍼센트 점유율로 계산하면 약 이억 원에 가까운 매출입니다. 칠월 칠일 부여서 동연고축제 무대에 섰습니다. 표준 행사비 천대오백만 전레천만 원이 그대로 반영됩니다. 칠월 십이일 대구 영남대학교 천마아트센터에서 하루 두 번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각 천팔백오십사 석 규모의 공연장, 티켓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날 하루 매출만 삼억 팔천만 원을 넘습니다. 마지막으로 칠월 이십육일 서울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역시 하루 두 번 공연, 이천십육 석 규모로 매출은 사억 원을 웃돌았습니다. 이 모든 공연을 합치면 칠월 티켓 매출만 약 십억 원, 여기에 축제와 행사 출연료가 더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수입 폭발의 구조입니다. 첫째, 전국을 아우르는 일정 배치. 둘째, 합동 투어를 통한 팬덤 결합. 셋째, 공연과 행사 수익의 균형. 린은 이 세 가지 요소를 완벽하게 조합했습니다. 그래서 칠월은 단순히 바쁜 달이 아니라 가장 높은 수익을 기록한 달이 된 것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무대 밖에서 벌어들이는 린의 또 다른 황금 광맥, 바로 지적재산권 수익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무대 밖의 황금 광맥, 린의 지적재산권. 무대에 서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 바로 린의 숨겨진 수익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수의 수입을 공연과 행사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장기적 부의 원천은 무대 밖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연 권료입니다. 가창자로서 그녀가 부른 노래가 방송, 라디오, 스트리밍, 그리고 카페나 매장에서 재생될 때마다 발생하는 수익입니다. 린의 대표 오에스티들, 별에서 온 그대, 해를 품은 달은 지금도 꾸준히 재생되고 있습니다. 이 노래들이 흘러나올 때마다 린의 계좌로 로열티가 들어옵니다. 두 번째는 저작권료입니다. 작사가 작곡가로 참여한 곡에서 발생하는 수익입니다. 린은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여러 앨범에서 직접 작사에 참여했고 드라마 오에스티 태양의 후예의 With You, 가면의 단 하루에서는 가창과 작사를 동시에 맡았습니다. 이 경우 가창료와 저작권료가 동시에 발생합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케이오엠씨에이 정회원 자격도 그녀의 위상을 보여줍니다. 전체 등록 창작자 오만 명 중 상위 일 점 팔 퍼센트만이 이 자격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정회원은 저작권 수익 상위 스물일곱 명에게만 주어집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건 명확합니다. 린은 공연에 나서지 않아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는 단기 수익에 의존하는 많은 가수들과 본질적으로 다른 구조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좋아하는 오에스티가 재생될 때마다 작사가와 가수에게 어떻게 수익이 분배되는지 아셨나요? 오늘 린의 사례를 통해 그 구조를 보셨을 겁니다. 이제 우리는 린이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콘텐츠 자산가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그녀가 이 수익을 어떻게 최대한 자신의 손에 남기는지 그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업 구조의 힘, 돈이 새지 않는 시스템. 많은 가수들은 아무리 많이 벌어도 절반 가까이를 소속사와 나눕니다. 광고, 마케팅, 스태프 비용이 공제된 후 남는 몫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하지만 린은 다릅니다. 그녀는 남편 이수가 설립한 삼이십오 이엔씨 소속으로 활동합니다. 사실상 가족 경영 구조입니다. 대형 기획사의 표준 계약에서는 아티스트가 매출의 칠십 퍼센트, 회사가 삼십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하지만 린의 경우 이 비율이 팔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 그녀 몫이 됩니다. 예를 들어 칠월 투어에서 순이익이 오억 원 발생했다고 가정합시다. 일반적인 계약 구조라면은 린은 약 삼억 오천만 원을 가져갑니다.
하지만 린의 구조에서는 약 사억 오천만 원이 그녀에게 돌아갑니다. 한 달에만 일억 원의 차이가 발생하는 겁니다. 이 차이가 일 년 누적되면 십이억 원 이상의 격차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 차액은 다시 새로운 음악 제작, 투자, 그리고 자산 확장에 쓰입니다. 린은 단순히 가수로서 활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브랜드와 수익 구조를 직접 설계하고 관리하는 경영자입니다. 그녀의 재무 전략은 한 명의 아티스트가 어떻게 독립적인 기업가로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이라면은 안정적인 대형 기획사의 보호 아래에서 칠십 퍼센트를 가져갈까요? 아니면은 위험이 있지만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독립 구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린은 후자를 선택했고 그 선택이 지금의 재무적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다음에서 우리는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어떻게 충격을 넘어 가치가 되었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결론과 통찰, 충격을 넘어선 가치. 여러분, 이제 린의 칠월 수입이 왜 단순한 충격으로만 설명할 수 없는지 보이시죠? 우리는 지금까지 네 가지 기둥을 살펴봤습니다. 첫째, 시장에서 재검증된 회당 천오백만에서 이천만 원의 행사비. 둘째, 단 한 달에 티켓 매출만 약 십억 원을 기록한 고수익 투어. 셋째, 공연 없이도 수익이 흐르는 실연권료와 저작권료의 이중 구조. 넷째, 수익 회수율을 극대화하는 가족 경영형 기업 구조. 이 네 가지 요소가 따로 존재한다면 그저 나쁘지 않은 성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린은 이 네 가지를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으로 묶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이십오 년 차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최전선에 설 수 있었습니다. 린의 성공은 운이 아닙니다. 예술적 탁월성 위에 철저한 시장 분석과 전략적 선택을 더한 결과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창자가 아니라 브랜드이자 경제 주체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만약 여러분이 예술과 비즈니스를 동시에 잡을 수 있다면 어떤 분야에서 시도해보고 싶으신가요? 린의 사례는 단지 음악 산업에만 적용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떤 분야든 자신만의 강점을 유지하면서 시장의 변화에 맞춰 구조를 재설계하는 사람만이 장기적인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린이라는 아티스트의 재무적 성공을 통해 그 원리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야기는 다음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린보다 행사비가 더 높은 가수는 누구일까요? 그들은 어떤 전략을 통해 그 위치에 올랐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그 답을 찾아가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로의 연결. 처음에 던졌던 질문을 기억하시나요? 린의 행사비 과연 얼마일까요? 이제 우리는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천오백만에서 이천만 원. 그리고 이 가격이 단순한 출연료가 아니라 그녀의 시장 가치를 보여주는 상징이라는 사실도요. 여러분의 예상은 맞았나요? 아니면 생각보다 훨씬 높았나요? 이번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를 배웠습니다. 충격은 잠깐이지만 가치는 오래 간다는 것. 린의 수입은 단순히 놀라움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설계된 성공의 결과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네 가지 기둥을 어떻게 자신에게 적용하시겠습니까? 행사비, 고수익 활동, 지적재산권, 그리고 기업 구조, 이 네 요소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결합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분야에서도 린과 같은 성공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린보다 행사비가 높은 가수들, 그들의 시장 전략은 무엇일까요? 또 그들이 만들어낸 수익 구조는 린과 어떻게 다를까요? 구독과 알림을 켜두시면 다음 이야기를 누구보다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포인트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채택된 댓글은 다음 영상에 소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한 문장을 기억해 주세요. 가수 린의 수입, 그것은 충격이 아니라 우리가 배워야 할 설계된 성공입니다.